안녕하세요. 수학문제 다 깨기의 수다쌤입니다. 자이스토리 중학교 3학년 1학기 2차함수와 그래프2 104번부터 보겠습니다. 2차함수의 그래프가 세 점을 지날 때 상수 ABC 값 구하는 겁니다. 세 점이 주어졌는데요. 자, 이거는 y절편이죠. 0,2, 1,3과 얘는 임의의 점, 특별한 특징이 없는 점이죠. 그러니까 보통 세 점이 주어진 거예요. 그러면은 일반형 요 식에 대입을 하면 되겠죠. 그냥 그래프식이 제가 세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제일 중요한 겁니다. 우리 이차함수에서. 자, 요 식이 하나 있고요. 일반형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꼭지점 좌표가 주어졌을 때 a의 x 빼기 p의 제곱 플러스 q, 요 모양 중요하죠. 그 다음에 a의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요거는 x 절편이 주어졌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세 가지를 다 같이 알고 있어야 돼요. 접근하는 방법입니다. 이 중에 어떤 거를 써서 우리 이차함수를 구할까를 고민하는 겁니다. 자, 이거 말고도 있지만 자, 이게 제일 중요해요. 거의 대부분 다 여기서 나옵니다. 요 식은요, 임의의 세 점이 주어지면 이 첫 번째 즉 요 그대로 그냥 대입을 하면 돼요. y절편 0,2니까요. 0 대입하면 2 나와야 되니까 c값이 2인 거 바로 구할 수 있고요. 자, 나머지 두 점 대입해 보겠습니다. 1 대입해 보면요. 1 대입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2, 이 값이 3 이렇게 하나 나오고요. 마이너스 1 대입했을 때 5, 마이너스 1 대입하면요. a 마이너스 b 플러스 2, 두 식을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죠. 자, 두 식을 더해 보겠습니다. 더하면 b가 사라질 거고요. 2a 더하기 4가 8, 4 넘어가고 2로 나누면 a 값은 2, a가 2, 여기 다시 대입해보면 4니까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1 되겠네요. b는 마이너스 1. 그래서 a 값 2, b 값 마이너스 1, c 값은 2. 다 곱하면 되겠죠? 답은 마이너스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의의 점, 세 점이 주어지면 그냥 일반형에 대입해서 푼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105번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세 점을 지날 때 상수 ABC에 대하여 또 값 구하는 거다. 이거 보면요. 마이너스 2,0은 x절편이에요. 근데 x절편이 또 있지가 않죠. 하나밖에 안 주어졌죠. 이런 경우는 그냥 일반형이 쉬워요. 두 개 다 주어지면은 우리가 절편에 의해서 푸는 식을 이용하면 좋지만 하나 주어지면 그냥 일반형이 낫습니다. 임의의 점, 이것도 0,8 y절편이죠. 그래서 이 식을 그냥 이용하겠습니다. 먼저 0,8, 0 집어넣으면 8이니까 C값이 8인 거 알 수 있고요. 자, 마이너스 2일 때 0입니다. 마이너스 2 대입해보면요. 제곱하면 4a 마이너스 2b 플러스 8 2 0. 자, 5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7이에요. 5 대입하면 25a 마이너스 플러스 5b 플러스 8 2 마이너스 7. 이 두 식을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죠? 자, 위의 식을 2로 나눠요. 2a 마이너스 b 4 넘어가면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 이 식을 한 문자에 대해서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두 개 연립방정식 푸는 거예요. 연립방정식 우리 가감법 이런 것도 있고 대입법도 있죠. 대입법을 이용하겠습니다. 일로 넘기고 넘기면요, 2a 플러스 4가 되겠네요. B 대신에 2a 플러스 4를 이렇게 대입을 합니다. B 자리에. 그러면 이게 25a 더하기 5b죠. 자, 5배 해주면 10a. 5개 해주면 20. 28 되겠죠. 28. 7절로 넘길까요? 요거 35a 더하기 이것도 35 되네요. A가 마이너스 1이면 되겠죠. A가 마이너스 1 여기다 대입을 하면요. 마이너스 2 더하기 4니까 B는 2. 그래서 A값, B값, C값 다 구했습니다. 곱해보면요. 마이너스 2에 8 곱하면 마이너스 16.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106번이요. 그림은 x축과의 두 점 마이너스 3,0, 1,4에서 만나고 꼭지점의 y좌표가 마이너스 4인 이차함수의 그래프이다. 상수 ABC 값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를 제가 여러 가지로 좀 풀어드릴게요. 먼저 좀 알고 있으면 좋은 게요. 자, y는 x제곱의 그래프 개형이에요. <clears throat> 즉 2차항 계수가 1인 경우는요. 0,0 지나가죠. 자, x좌표가 1일 때 y가 1, 1,1 지나고요. X가 2면은 y값이 4가 나와요. 2,4. 그래서 이 꼭지점으로부터 x가 1만큼 가면 y 1만큼 바뀌고요. X가 2만큼 바뀌면 y는 4만큼 바뀝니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이차함수 모르더라도 그래프를 보고 꼭지점으로부터 x가 우리 기울기 x 증가랑 y 증가랑 보면 기울기 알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차함수도요. 간단한 것들은 몇 개 외워두는 거예요. 근데 일단은 중학교 범위에서는요. 그냥 이차함 계수가 1인 경우만 좀 신경 쓰면 좋을 것 같아요. X가 1만큼 갈 때 y 1만큼 바뀌었죠? 2만큼 가면 4만큼 바뀝니다. 이거 둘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은 이차항의 계수가 1이 되는 거예요. 위로 볼록이면 마이너스 1 되겠죠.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요. 볼게요. 자, 중간 1과 마이너스 3이 중간이 더해서 2로 나누면 마이너스 1이에요. 꼭지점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가 되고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2만큼 갔죠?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근데 이 거리가 4만큼 바뀌죠. 그쵸? 2만큼 갈 때 4만큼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아까 2일 때 4, 즉 2차항의 계수가 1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꼭지점 좌표 알고 2차항 계수 1인 거 알았으니까 바로 식을 쓸 수 있겠죠. 자, 1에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 이거 전개하면은 이 ABC 값 나오는 겁니다.
X제곱 플러스 2x 1 빼기 3은 마이너스 3. 그래서 ABC가 1, 2, 마이너스 3, 1, 2, 마이너스 3, 1, 요거 마이너스 2 되고요. 요거 마이너스 플러스 되겠죠? 그래서 계산하면은 2가 최종 답이 되겠네요. 자, 요게 알면은 제일 빠른 방법이고요. 자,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 풀이는 요거 이용하는 겁니다. X절편. 우리 2차 함수가 2차 함수 현재 모르고요. 마이너스 3과 1이기 때문에 x 플러스 3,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리고 꼭지점에 마이너스 1 되는 거 이건 알아야 돼요. 마이너스 1 대입했을 때 값이 마이너스 4가 나옵니다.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이거 2 되고요. 마이너스 2 곱하면 마이너스 4 되겠죠. 마이너스 4a 요 값이 마이너스 4. 그래서 a 값 1. 그래서 a 값 1 요거 대입한 다음에 전개시키면 요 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07번 보겠습니다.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이 x축과의 두 점에서 만나고 y축과의 점 0,-4에서 만난다. ABC 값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것도 x절편이 주어졌죠? 그죠? 이거 뭐 꼭지점의 y좌표가 안 주어졌기 때문에 이것만 가지고 식을 씁니다. Y는 이차함계수 a에 x-1에 x-4 이렇게 되고요. Y절편이 마이너스 4이기 때문에 x에 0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4가 나와야 돼요. 0 대입해보면 4a 요 값이 마이너스 4. 그래서 a 값이 마이너스 1인 거 알 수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전개시키면 ABC 값 구할 수 있겠죠? 전개 x제곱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x제곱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 5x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5x, 상수항이 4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4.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1, b 값 5, c 값 마이너스 4. 그래서 a 값 마이너스 1, 자, b 값 5니까 빼기 5, c 값 마이너스 4니까 플러스 4. 그래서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2가 최종 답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108번 그림과 같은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y축에 대해 대칭인 그래프가 나타내는 이차함수의 식을, 자, 이거라고 할 때 ABC 값. 자, 이거랑 y축 대칭이래요. y축 대칭. 대칭하면은 그림을 그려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6 되고요. 여기 똑같죠? 이런 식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 그림 그냥 구하면 되겠네요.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6,0이니까요. Y는 a의 x 플러스 6의 제곱. 자, 이렇게 되고 뒤에는 없죠. 꼭지점이 6,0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6,0이기 때문에 a, 알아내면 되는데 요 점 이용하겠습니다. 0, 마이너스 4. 자, 0을 대입하면요. 6, 6, 36a인데 요 값이 마이너스 4가 돼야 돼요. 그래서 a는 4로 나누면 9분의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a 값 9분의 마이너스 1 대입해서 전개시키면 자, ABC 값 구할 수 있겠죠.
X제곱에 곱하면 마이너스 9분의 1 x제곱 되고요. 그다음에 이거 12x 되겠죠. 12x에 마이너스 9분의 1 곱하면 마이너스 9분의 12x. 자, 일부러 약분 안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6, 6, 36. 또 곱하면 마이너스 9분의 36 이렇게 돼요. 여기 A값, B값, C값. A, B, C를 다 더하는 거죠. 다 더하면 마이너스 공통으로 있고요. 9분의 더하면 되겠죠. 13에 49. 자, 이렇게 답을 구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문제에서 보세요. 구하는 게 A, B, C를 각각 구하는 게 아니라 이 합을 구하는 거잖아요. 이런 경우는 식을 한번 잘 보세요. 여기서 잘 보면은 x에 1 대입하면은 그냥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나오죠. 1 대입하면. 그래서 이 식에서 그냥 1 대입해도 돼요. X에 1 대입하면은 더하기 6 하면 7의 제곱 49. 그래서 마이너스 9분의 49가 됩니다. 이런 거는 이제 운이 좋으면 보이는 겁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09번 그림은 직선 x는 2를 축으로 하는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나타내는 것이다. 이제 상수 a, b, c에 대하여 곱의 값을 구하시오. 또 그래프를 보고 식을 알아내는 거예요. 축이 주어졌어요. 축. 보통 축이 주어지면은 우리 표준형, 여기서 그래프 보면은 축이 주어지면 이 표준형을 이용하는 게 보통은 편해요. 자, 근데 이 문제 한번 볼까요? 근데 축뿐만이 아니라 x절편도 주어졌죠. 이렇게 y절편도 주어지고. 이 축과 x절편이 주어지면요, x절편도 주어졌기 때문에 자, 얘를 이용을 해도 되고요. 요거를 이용을 해도 돼요. 근데 뭐가 더 쉽냐? 제가 볼 때는 자, 이거 대칭이기 때문에 요 점을 쉽게 구할 수가 있거든요. 요 간격이 3이죠. 3 빼주면 마이너스 1. 요건 구하기 쉽기 때문에 얘를 빨리 구한 다음에 이 절편을 이용하는 식을 쓰는 게 더 쉬울 것 같네요. Y는 2차 함수에서 아직 모르고요. 마이너스 1과 5니까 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0, 마이너스 5를 지난다. 0 대입해 보면요. 마이너스 5a 이 값이 마이너스 5. 그래서 a 값이 1 구해지죠. 1. 그래서 a 값 1이면 그냥 지워버리면 되겠네요. 이렇게 됩니다. 전개시키면 x제곱 a 값 1이고요. 마이너스 4x 상수항 마이너스 5 a, b, c 값 구했고 곱하면은 다 곱하면은 20이 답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110번이요. 한 개에 100원씩 팔면 400개가 팔립니다. 어떤 상품이 있는데요. 이 상품의 한 개당 가격을 2x원 올리면 가격이 원래 100원이었는데 2x원 올라가니까 100 플러스 2x가 되겠죠. 가격이 이렇게 되고요. 5x개가 적게 팔린다. 원래가 400개 팔렸는데 5x개가 적게 팔리면 400 마이너스 5x 이렇게 팔리겠죠.
이 상품의 총 판매 금액, 판매 금액은 어떻게 구하나요? 우리가 100원짜리 400개, 그럼 곱하면은 이 판매 금액이 되는 거지. 총 판매 금액. 그러니까 이것도 바뀐 것도 100 플러스 2x와 이 가격이고 판매 개수니까 이걸 곱하면은 판매 금액이 되는데 이 금액이 42,250원. 42,250원이 되도록 하려면 한 개당 판매 가격, 이게 판매 가격이죠. X가 아니에요. 판매 가격을 얼마로 하면 되는지 구하라. 문제 읽을 때 구하라고 하는 게 우리가 미지수 X랑 같으면 그냥 별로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이렇게 다른 경우는 항상 문제를 풀어서 X값을 구하더라도 최종적인 답이 아니죠. 판매 가격을 얘기해 줘야 됩니다. 이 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2로 묶어낼게요. 그러면은 2로 묶어내면 x 플러스 50이 될 거고요. 2로. 여기도 5로 묶어낼 수 있어요. 그쵸? 5로 묶어내보면요. 이거 마이너스 5로 묶어낼까요? 양수로 만들어주게. 마이너스 5로 묶어내주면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10이 될 거고요. 여기는 x 마이너스 80 되겠죠. 이렇게. 4, 2, 2, 5, 0 이렇게. 그래서 <clears throat> 마이너스 10으로 나눠주면 공 하나 지워주면서 이렇게 마이너스 붙겠죠. 그 다음에 전개해서 풀겠습니다. X제곱 50과 마이너스 30이니까 마이너스 50, 80이니까 마이너스 30 x 마이너스 58 4000 이렇게 되겠네요. 자, 마이너스 4200 넘어가면 플러스 되겠죠. 그럼 요거랑 계산해주면 그냥 225만 남겠네요. 더하기 225는 0. 인수분해합니다. X, X. 자, 5 해볼까요? 자, 5, 4, 25, 25. 자, 안 되죠? 자, 그러면 15 한번 해볼게요. 15. 15면 이게 15의 제곱이네요. 15, 15. 이렇게 돼요. 완전 제곱식이 되네요. X 빼기 15의 제곱이니까 x값은 중근 15 하나 같습니다. 이렇게. 문제가 아까 뭐랬죠? 판매 가격. 그렇죠? 판매 가격을 2x 올리면 아까 요게 판매 가격이 되는 거예요. X가 15니까 15 대입하면은 100원 더하기 30, 그래서 130원 이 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111번이요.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x축과의 두 교점을 A, B라고 하고 y축과의 교점을 C라고 하자. 자, 그림에 다 있어요. 점 C를 지나는 직선 y는 mx-n이 삼각형 ACB의 넓이를 2등분할 때, 자, 여기를 지나는 직선의 요 삼각형 넓이를 이렇게 2등분한대요. 그럴 때 요 mn의 값, 즉 직선을 구하는 문제네요. 요 직선 구하라 이겁니다. 넓이를 2등분 하려면요, 이 꼭지점 여기 같이 지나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밑변으로 보면은 삼각형의 높이는 다 똑같기 때문에 넓이가 2등분 되기 위해서는 이 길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이렇게 같아지는 이 지점을 지나면 되겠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요거 x절편을 구해 보겠습니다. x절편은 y에 0 대입하면 되죠. 우변에다 0을 쓰겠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2차 방정식 인수분해로 풀어봅니다. 이렇게 되고요. 3이 마이너스가 이쪽에 붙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마이너스 3이 나오고 x값이 하나가 여기서 1 나오죠. 마이너스 3과 1 이렇게 나옵니다. 중점이 어디냐면요. 중점은 두 개 더한 다음에 2로 나눕니다. 더하면 마이너스 2고요. 2로 나누면 마이너스 1 이렇게. 다음 이거는 y절편이죠. y절편은 x에 0 대입하면 돼요. 0 대입하면 마이너스 3. 그럼 두 점을 구했어요. 마이너스 1,0과 0, 마이너스 3. 이걸 지나는 직선의 식을 구하면 됩니다. 자, 두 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두 점 왼쪽에 있는 점부터 출발해서 기울기 x 증가량 1이고요. y 증가량 밑으로 마이너스 3만큼 1분의 마이너스 3 기울기가 마이너스 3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3x y절편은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3 여기 마이너스 있기 때문에 n값은 그냥 3이 되겠죠. M과 n을 곱하면 마이너스 9가 최종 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112번이요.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k만큼, y축의 방향으로 k 플러스 4만큼 평행 이동하였더니 처음 그래프와 y축 위에서 만났다. 자, 이게 y축이 있어요. 이렇게 처음 그래프가 있었어요. 얘를 뭔가 평행 이동했더니 y축에서 또 만났대요. 그러면 y절편이 같다는 거죠. y절편이. 원래 함수의 y절편 요거죠. 0,5. 평행 이동해도 y절편이 0,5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럼 자, 이 식을요. X축 방향으로 k만큼. 그러면 이제 자, 우리 중학교 범위에서는요, 이거를 먼저 표준형으로 바꿔줘야 돼요. 마이너스에 x제곱 마이너스 4x 되죠. 이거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마이너스 되고요. 완전 제곱 되려면 반의 제곱은 4가 필요합니다. 4를 더해주고 빼주고 마이너스에 이거 이만큼이 완전 제곱 되죠. x 마이너스 2의 제곱. 이거는 마이너스 해주면 플러스 4에 5니까 플러스 9. 자, 이렇게 해놓고 먼저 볼까요? 이렇게 해놓고 x축의 방향으로 k만큼 x가 있던 자리에 x 빼기 k가 들어가요. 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9. 그리고 y축 방향으로 k 플러스 4, y축은 그대로 들어가면 되겠죠. 이렇게 한 거에 자, y절편이 똑같이 5가 나와야 돼요. 0을 대입해 보면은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이거 더하면 13 플러스 k, 이 값이 얼마? 5가 돼야 되는 겁니다. 이 방정식을 풀면 되겠죠. 자, 이거는 이 가로 안에 이렇게 마이너스 만약에 x가 있어요. 이거 제곱이나 x 제곱이나 같죠. 그래서 이 가로 안에 있는 마이너스는 다 플러스로 바꿔주면 돼요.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안에 이거를 마이너스 1 곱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도 값은 안 바뀌어요. 이렇게 전개시키면 k제곱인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k제곱, 다음에 4k니까 마이너스 4k, 4 마이너스 4 되겠죠? 난 이렇게 한번 더 쓰고요. 계산하면서 오른쪽으로 넘길게요. 자, 우변 넘어가면 k제곱 마이너스 4k, 요거 k 하면 마이너스 3k 넘어가면 플러스 3k, 마이너스 4 더하기 13 하면은 9가 되는데요. 9도 넘어가요. 5 빼기 9는 마이너스 4는 0. 이것도 인수분해. 4, 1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K 값이 마이너스 4와 1. 양수라고 했어요. 문제에서. 양수 K 값. K 값은 1이 답이 됩니다. 자, 제가 풀 때 이렇게 완전제곱식 바꿨죠? 근데 이거 원래 안 바꾸고 해도 돼요. 안 바꾸고 이 x가 있던 자리에 다 x-k가 들어가면 돼요. x 자리에 x-k 제곱 이런 식으로요. 4에 여기도 x-k 이런 식으로 들어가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y축 방향으로 k 플러스 4니까 더하기 k 플러스 4 이렇게. 그러면 이 상태에서 x에 0 집어넣으면 되겠죠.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k제곱, 그 다음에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k, 그 다음에 0, 그 다음에 여기는 k 플러스 9, 이 값이 5. 그래서 이거 넘기면 k제곱 플러스 이거 계산한다 넘으면 3k, 그 다음에 넘어가면 마이너스 3, 이거 똑같은 식이 나와요. 풀면 되겠죠? 이 평행이동은 원래는 이제 고등학교 때 배우는 겁니다. 근데 중학교에서 벌써 거의 다 배워요. 그래서 미리 알고 있으면 좋아요. 제가 여러분한테 강의를 할 때는 뭐 교과 과정에 딱 준수하면서 가르치지 않아요. 뭐 조금 미리 알면 좋은 것들 이런 것들은 같이 배우게 시킵니다. 제가 보통 기준은 뭐냐면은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를 기준으로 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가장 효율적인 거를 가르치는 겁니다. X로 K만큼 이동하면 X 빼기 K가 들어가면 돼요. 이걸로 이용하면은 좀 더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113번이요. 그림과 같이 가로의 길이가 24, 세로의 길이가 16인 직사각형에서 가로의 길이를 x만큼 줄이고 세로의 길이를 2x만큼 늘려서 만든 직사각형의 넓이를 y라고 한다. Y값이 312일 때 x의 값을 구하시오. 자, 요 색칠한 부분 넓이에요. 그러면 가로 길이가, 요 길이가 24에서 x를 뺀 거죠. 세로 길이는 16과 2x를 더하면 되겠죠. 더해서 넓이가 310이 되는 x값 구하는 겁니다. 식을 써보면요. 24-x, 그 다음에 16 플러스 2x, 2x 먼저 쓸까요?
이 값이 얼마? 312. 자, 이거 2로 묶어낼 수 있죠? 2로 묶어내서 양변 나누겠습니다. 그럼 x 플러스 8이 되고 이것도 나누면 156이 되겠죠. 그리고 사라지고 이거 여기 된 거예요. 전개시켜 볼게요. X 곱하면 마이너스 x제곱 나오고요. 24랑 x랑 곱하면 24x, 마이너스 1이랑 8 하면 마이너스 8 하면은 16x가 되겠죠. 그 다음에 더하기 24, 8을 곱합니다. 4, 8, 32, 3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2, 8은 16, 19가 되겠네요. 192 이렇게. 이거 2차 항에서 양수로 만들어주기 위해서요. 마이너스 1 곱할게요. 근데 이것도 넘기고 계산하면서 할게요. X제곱 마이너스 16x고요. 이거 넘어가서 빼주면 36이 되는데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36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36은 0. 이거 인수분해 x, x, 2하고 18 마이너스가 이쪽에 붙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x값이 마이너스 2 또는 18. 자, 음수는 안 되죠. 마이너스 2는 안 되니까 x값은 18이 답이 됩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114번이요. 다음도 이차함수의 그래프의 꼭지점이 x축에 대해 서로 대칭일 때, 자, AB 값 구하는 문제네요. 자, x축에 있어요. 이렇게. 자, x축 대칭일 어떤 점이 x축 대칭이면은 자, 뭐다? x좌표. 만약에 a, b라고 하면요. 자, 요 같은 a, x좌표는 안 바뀌어요. 그래서 x좌표는 안 바뀌고 y좌표만 b로 바뀝니다. a, 마이너스 b. 그래서 y의 부호만 서로 반대가 됩니다. Y축 대칭이라고 했으니까 x축 대칭이라고 했으니까요. 둘 다 일단 꼭지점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거 보면요. 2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4ax 되겠죠. 자, 완전 제곱하려면요. 이거 반의 제곱 2a의 제곱이니까 4a 제곱이 필요해요. 다시 이렇게 빼줍니다. 자, 이거 암산해 볼게요. 이거 곱하면은 마이너스 8a 제곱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딱 반의 제곱 되네요. 8a 제곱. 그렇죠? 마이너스 8a 제곱이니까 요거랑 사라질 거고요. 이렇게 이렇게 사라질 거고요. 뒤에 있는 마이너스 3b만 나옵니다. 여기가 x 빼기 2a의 제곱. 꼭지점 좌표가 2a, 마이너스 3b 이렇게 구해주고요. 자, 밑에 거 보겠습니다. 자, 밑에 것도 이거 반의 제곱이 이거 나오네요. 그렇죠? 3b의 제곱이니까 9b 제곱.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식 되는 거예요. X 플러스 3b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3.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3b, a 빼기 3.
이렇게 돼요. 그럼 아까 x축 대칭하면 y의 부호만 서로 반대해야 된다 그랬죠. x좌표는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2a와 마이너스 3b는 같고요. 얘와 얘 부호 반대죠. 이거 부호 반대면 3b가 a-3이랑 같습니다. 이렇게. 이거 두 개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죠. 3b, 3b 똑같으니까 바로 이게 대입을 할게요. 이 3b 자리에 a-3을 대입을 하면 이거 부호 반대가 돼서 마이너스 a 플러스 3이 되겠네요. 이렇게 식을 풀면요. 이리로 넘어가면 3a가 3, a 값 1. 자, a가 1이면 여기다 집어넣을까요? 이거 2 되고요. 3으로 나누면 3분의 2, b는 3분의 2. 이거 마이너스 빼먹었네요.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야 되겠죠? 그래서 구하는 게 a 플러스 b니까 두 개 더하면은 3분의 1이 최종 답이 됩니다. 그래서 x축 대칭이다 그러면 뭐다? Y의 부호가 서로 반대가 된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